그렇다. 라면은 생라면 안성탕면이다. 집에 가는 길이다. 집에 왔다. 이제 뭐 하지? 그래. 이제 여름도 다 지나가고 가을이 오기 때문에 여름에 덮었던 이불과 담요를 빨아야겠다. 물론 집에서 세탁기로 빠는 건 아니다. 왜? 힘드니까. 빨래방 가서 빨아야지. 아, 솔직히 난 이불 같은 거 절대 안 빠는데 1년에 한 번 빨까 말까인데 그게 오늘이래. 그렇다. 이불을 이쁘게 차곡차곡 개자. 이런 종이 가방에 안 들어간다. 에이, 없어 보인다. 그냥 들고 가야겠다. 그래. 여름 동안 나의 몸을 덮어주어서 고맙다. 그럼 빨래방으로 가자. 그렇다. 내가 밤에 빨래방에 가는 이유는 대인 공포증이 있기 때문이다. 아무래도 공황장애인 것 같다. 사람 많은 곳에 가면 왠지 모르게 많이 부끄럽다. 오, 됐다. 뒤죽겠다. 그렇다. 노총각은 빨래방에 처음 왔다. 아, 뭐부터 해야 되지? 그래, 500원짜리 동전으로 먼저 바꿔야만 된다. 자, 동전을 바꿨으니 이제 세탁기에 이불을 넣고 동전을 넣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된다. 어이, 이보게 쭈김. 동전을 넣으라고. 동전을 넣어. 동전 6,500원을 넣었다. 그렇다. 시작 버튼을 누르면 된다. 그렇다. 있어 보이는 안마의자다. 그렇다. 태어나서 처음 안마의자에 앉아본다. 와, 완전 신세계다. 그렇다. 나의 인생도 새 인생으로 한번 헹구었으면 좋겠다. 그래, 기다리는 동안 지겨워서 휴대폰이나 봐야겠다. 그렇다. 직업은 탈수 중이다. 그래, 이 세상에 탈탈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사람은 없다.
그래, 이제 세탁된 이불을 꺼낸다. 그렇다. 건조기에 세탁된 이불을 넣고 동전을 넣고 버튼을 누르면 끝이다. 그래, 참 세상 좋아졌다. 그래, 맞는 말이다. 뭐든지 큰 게 좋은 것이다. 그래, 건조가 다 끝났다. 세탁물을 차곡차곡 개어서 집으로 가지고 가자. 완전 신세계입니다. 신세계. 와, 내가 대학교 근처에 살면서 빨래방을 처음 가봤습니다. 근데 우와, 씨, 세탁하고 건조를 시켰는데 이거 이 담요하고 이불이요, 포송포송한 게, 와, 씨, 대박, 씨. 와, 폭신폭신. 그러면 이제 이거 이불을 깔고 잠을 자야겠습니다. 아, 따끈따끈한 깨끗한 이불. 아, 근데 이 따끈따끈한 깨끗한 이불에 혼자 자기에는 좀 그런데,.